196쪽 갑시다. 3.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라고 나와 있고요. 간단하게 그냥 산술기하평균, 뭐 산술기하 그렇게 부르는데 한번 볼게요. 일단 전제 조건은 A와 B가 양수일 때만 성립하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음수여도 안 돼. 예, 무조건 양수, 양수일 때만 성립하는 거고, 2분의 A 플러스 B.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평균 구하는 거 있죠. 예, 두 개 더하고 2로 나눠주는 거. 요거를 산술평균이라고 불러. 예, 우리가 말하는 흔히 평균. 그게 산술평균이었던 거고, 기하평균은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루트를 씌운 거예요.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루트를 씌운 거니까 당연히 양수, 양수일 때만 되겠지. 왜냐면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면 루트 안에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허수가 되잖아요. 허수는 크기 비교가 안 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양수, 양수일 때만 성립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뭐냐면 산술평균은 무조건 기하평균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야. 산술평균은 기하평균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그리고 여기까지 가셔야 돼요. 단 이 등호가 성립할 때가 있는데 이게 언제냐면 A와 B가 같을 때만, A와 B가 같을 때만 성립하는 거야. 만약에 A하고 B가 다르다면 무조건 산술평균이 더 큰 거예요. 뭔지 알겠지? 예, 그리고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은 양변에 2를 곱한 거를 외워요. 그냥. 예, 양변에 2를 곱해서 A와 B가 양수일 때 A 플러스 B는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예. 나중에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은 요거를 외워. 그리고 여기까지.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면은 A와 B가 같을 때만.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같은 거 한번 넣어볼까요? A하고 B에다가 2 한번 넣어봅시다. 그럼 2 집어넣으면은 아래 걸로 2 집어넣으면은 2 더하기 2니까 4지. 우변은 2 곱하기 루트 AB야. 2 곱하기 2니까 또 4예요. 루트 4는 2지. 2 곱하기 2니까 4죠. 우변도 4, 좌변도 4. 똑같은 숫자를 넣으니까 좌변이랑 우변이랑 똑같아지죠? 그 얘기 하는 거야. 뭐 3, 3 넣어도 맞고 4, 4 넣어도 맞아요. 그리고 다른 거 한번 넣어볼까요? A에다가 2 집어넣고요. B에다가 3 넣어봅시다. A에다가 2, B에다가 3. 그럼 2 집어넣고 3 집어넣으면은 5야. 2 더하기 3, 좌변은 5고요. 우변은 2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3이니까 루트 6이죠? 그러니까 5하고 2 루트 6하고 비교를 해. 양수, 양수끼리의 비교니까 제곱해. 5의 제곱은 25, 2 루트 6의 제곱은 24지? 25가 더 크죠? 이렇게 되는 거야. 예, 무조건 왼쪽이 더 커져요. 다른 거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아시겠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 가셔야 돼. 이 등호가 언제 성립하냐면은 얘랑 얘랑 같을 때는 두 수가 같을 때만 성립한다. 만약에 다르면 무조건 왼쪽이 크다. 좌변과 우변이 다르다. 까지 가셔야 되고요. 뭐 이거에 대한 증명은 여기 나와 있어요. 왼쪽이 오른쪽 거보다 이제 크거나 같은 거를 증명할 때 이거 뺀다 그랬지? 그 뺀 결과가 이렇게 통분까지 해놨어. 쭉쭉 통분해서 위로 올려가지고 쭉 계산을 하면은 루트 A 빼기 루트 B의 제곱이 나오고, 실수 전체의 제곱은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지. 앞에서 뒤에 거를 뺐더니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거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냥 빼서 증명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문제는 이런 형태가 나와요. 이런 형태라는 게 뭐냐면 하나는 A고 하나가 B, 그게 아니라 A분의 뭐 이런 식으로 쉽게 말해서 역수가 나와. 역수. 하나가 위쪽에 이제 분자 쪽에 A가 있으면은 다른 하나는 B가 나오는 게 아니고 A분의가 나와요. 분모에 A가 있는 수. A 더하기 A분의 상수. 네. B 대신에 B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가 A면은 하나는 A의 역수가 나온다. 형태가 그래. 문제 형태가. 그래서 요거를 이제 B로 취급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A 플러스 B는 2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요거를 B로 보면은 그대로 A가 양수라고 했고요. A 플러스 A분의 4는 똑같이 크거나 같다고 쓰고 2루트 A 곱하기 B야. 그럼 A 곱하기 B 대신에 A분의 4를 집어넣으면은 어떤 구조인지 알겠지? 이렇게 지워지게 하는 거야, 항상. 그래서 항상 오른쪽이 상수가 되게끔, A가 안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곱했을 때 없어지려면은 하나가 위쪽에 A가 있고 하나가 아래쪽에 A가 있어야겠지. 그거 말하는 거예요. 2 곱하기 루트 4니까 4가 되는 거죠. 최소값은 4가 되더라 이거고, 조금 더 우리 학교 문제가 호락호락하지가 않다 그러면 이 4가 언제 나오는지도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라는 거였어. 다시 이 4가 나온다는 게, 4가 나와야 된다 그 얘기가 이 등식이 성립하는 거죠. 그치? 이 등식이 성립해야 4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쵸? 그 4가 최소값인데 그게 언제 나오냐고. A 값이 얼마일 때 나오니? 거기까지 가셔야 돼. 그래서 이 등식이 성립하는 게 최소값 4가 나오는 거고, 그 등식이 성립하는 거는 A와 B가 같을 때만이라 그랬지. 예, 그럼 언제? A하고 B 대신에 A분의 4가 들어갔다 그랬지. 그럼 A랑 A분의 4랑 같을 때, 이때만 4가 나온다 이거야. 그 양변에 A 곱해주면은 A제곱은 4가 되고, 제곱했을 때 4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게 맞지만 A가 양수일 때 그랬으니까 A는 이제 2가 되는 거죠.
실제로 a 대신에 2 집어넣으면은 2 더하기 2분의 4가 돼서 진짜로 4가 나오죠. 그거 말고는 4가 안 나온다 이거야. 됐죠? 예, 산술기하 평균은 대부분 이렇게 나와요. A, B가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실전에서는 이렇게 제일 많이 나와. 역수관계로. 됐어요. 그 다음에 이 보충학습에서 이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것도 알아두면은 좋기는 해. 왜냐면 교육과정에서 뭐 빠졌으니까 보충학습에 있긴 하지만 이게 기역, 니은, 디귿 문제로 나와버리면 그만이거든. 예, 내면 내는 거지 뭐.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요거는 a, b, x, y가 양수일 때만 성립하는 건 아니에요. 항상이야. 양수일 때든 0일 때든 음수일 때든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고 제곱끼리 더해서 곱해. 따로따로. 그 값이 짝짓기 묶는 거야. ax 이렇게. 그리고 by 이렇게 짝짓기 하듯이 ax 더하기 by 전체의 제곱. 완전 제곱식이죠. 얘보다 크거나 같다. 마찬가지로 이 등식이 성립할 때가 있는데 그게 언제냐면은 ay랑 bx랑 같다. 네, 그래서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 차라리 a분의 x 양변 a로 나눠서요. a분의 x랑 b분의 y랑 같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 이렇게 외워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a분의 x랑 b분의 y랑 같을 때. 됐죠? 얘랑 얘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 부등식을 우리가 코시 슈바르츠의 부등식이라고 하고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증명. 여기서 이거 제곱한 거 빼주면 되는 거야, 그냥. 이거 쭉 뺐더니 다 전개를 한 거예요. 다 전개를 해갖고 쭉 뺐어. 빼서 이걸 인수분해를 했더니 이게 깔끔하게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나오더라 이거지. 완전 제곱식이면은 실수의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앞에서 배운 거죠? 그래서 앞에서 뒤에 거를 뺐더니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이제 증명이 된다 이거지. 됐죠? 197쪽 갑시다. 197쪽. 절대부등식의 증명인데 AB가 실수일 때 다음 부등식이 성립하는 것을 증명해봐라. 근데 실전에서는 증명하시오도 나올 수 있지만 현실은 이제 기역, 니은, 디귿으로 나와요. 예를 들어서 기역, 니은, 그 다음에 아래쪽에 여기 디귿, 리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 옳은 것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실전에서 만약에 출제가 됐다 그러면 빡센 거죠. 3개, 4개를 다 증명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얘가 4ab보다 크거나 같은 거를 증명해봐라. 그럼 왼쪽에 있는 게 오른쪽에 있는 것보다 쉽게 말해서 큰 거를 증명하는 거니까 앞에 있는 거에서 뒤에 있는 거를 뺐을 때 양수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나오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4ab를 뺐어. 곱셈 공식의 변형이지. 요거는 뭐의 제곱이었어? A-b 전체의 제곱이었죠. 어쨌든 ab가 실수라고도 했고 a-b 실수 맞죠? 실수의 제곱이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된 거야. 그래서 앞에서 뒤에 거를 뺐을 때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 2번. 절대값 따로따로 붙였어요. 네, 절대값을 따로따로 씌워서 더했어. 그게 더한 다음에 절대값을 씌운 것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게 직관적으로 보면은 당연한 거야. 그치? 예를 들어서 A에다가 2 집어넣어. B에다가 1 집어넣어봐. 그럼 절대값 2는 2, 절대값 1은 1. 2 더하기 1이니까 3 되지? 2 집어넣고 1 집어넣으면은 3이지. 절대값 3도 3 맞죠? 같아. 같아. A에다가 2, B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A에다가 2, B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봐. 오른쪽은 2 빼기 1이니까 뭔가 깎여. 1이야, 1. 예, 근데 왼쪽은 절대값 2도 2고 절대값 마이너스 1도 또 1이지. 그러니까 좌변은 3이죠. 좌변은 3이고 우변은 1이니까 왼쪽이 오른쪽 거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같을 때도 있지만 왼쪽이 크면 컸지 오른쪽이 클 리가 없지 않냐 이거지. 직관적으로 생각을 하면. 예. 근데 문제가 뭔데? 직관적으로 생각을 하세요가 문제가 아니라 예, 증명하시오가 문제죠. 수학적으로 증명을 해봐라 이거야. 예, 그래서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여기서 절대값 A 더하기 B를 빼. 근데 여기서 이거를 빼기가 쉽냐고. 어렵잖아. 그쵸? 그래서 그냥 빼는 게 아니라 제곱해서 뺀다고. 이렇게. 여기도 제곱해서 뺀다고. 그냥 빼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제곱해서 빼보는 거야. 그래서 나오는 성질은 절대값 A의 제곱이랑 그냥 A의 제곱이랑 어때? 같지. 예, 절대값을 씌운 거랑 안 씌운 거랑 그 제곱한 결과가 같다. 그 얘기가 무슨 말이라 그랬어? 절대값이 있는 거를 제곱하면은 절대값이 없는 걸로 바꾸라고. 이렇게. 얘랑 얘랑 같은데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고 그 뜻이 아니라 무조건 바꿔서 계산을 하라. 그거라 그랬지. 바꿔주는 거예요. 봅시다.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전체의 제곱인데 절대값 A의 제곱은 그냥 A의 제곱이랑 같다 그랬지. 이렇게. 플러스 2 곱하기 절대값 AB죠.
플러스 여기도 절대값 b의 제곱인데 절대값 b의 제곱도 그냥 b의 제곱이랑 같다고 이렇게. 다음 빼기 절대값 있는 거의 제곱이지. 절대값 있는 거의 제곱이니까 그냥 a 플러스 b 절대값 떼고 그냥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이랑 같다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의 제곱을 하면은 a제곱 b제곱 사라지겠지? 그럼 가운데 2ab 생기겠죠? 여긴 절대값 ab고 여기는 그냥 ab고 어쨌든 2로 묶을 수 있죠. 그럼 가로 안에다가 절대값 ab 넣고 빼기 그냥 ab 넣고 이렇게. 그럼 절대값을 씌운 거고 절대값을 안 씌운 거니까 절대값을 씌운 게 안 씌운 거보다 더 클 거 아니야. 그렇죠? 씌운 게 안 씌운 것보다 더 크죠? 아, 그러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이게 뭐 한 건데? 앞에서 뒤에 거를 제곱해서 뺐잖아. 앞에서 뒤에 거를 제곱해서 뺐을 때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나왔으니까 앞에 있는 얘가 뒤에 있는 애보다 크거나 같다가 증명이 된 거지. 이런 식으로 증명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됐죠? 조금만 더 해볼까요? 이거 한 번만 연습해 봅시다. 198쪽에 17번 볼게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 산술기하평균. XY가 양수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어. 나중에 시험 문제 풀 때는 이렇게 양수일 때라는 말이 괜히 나오진 않을 거야. 양수일 때 뭐 누구누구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최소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면 이 양수일 때를 단서로 잡고 눈치를 채야 되는 거야. 양수일 때라는 말을 괜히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보통 실수일 때라고 말을 하지. 그렇죠? 양수라는 가정이 나오고 그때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봤다 그러면은 대부분 산술기하야. 대부분 산술기하. 그렇죠? 그래서 이 2x 더하기 3y가 12일 때 x 곱하기 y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아까 산술기하 요거 2x를 a로 취급하고 3y를 b로 취급해 보세요. 이렇게. 그럼 a 플러스 b가 12일 때지? 네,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산술기하가 뭐였냐면 a, b가 양수일 때 a 플러스 b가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A와 B가 같을 때만 성립한다. 다른 때는 성립하지 않고요. 이렇게 A와 B가 같을 때만 성립한다. 그럼 다시 2x를 A로 보고 3y를 B로 봐. 그러면 x 다시 2x 더하기 3y는 a 더하기 b는 똑같이 크거나 같다고 해주고 2 루트 ab거든요. A 2x, B 3y. 그럼 a 곱하기 b는 2x랑 3y를 곱한 거니까 6xy가 되겠죠. 2 루트 6xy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예. 근데 2x 더하기 3y가 뭐라 그랬어? 10이라 그랬잖아. 요 값이 10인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거꾸로 얘기하면 2루트 6xy는 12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지. 얘 입장에서는 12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 그래서 이 구조를 좀 더 보셔야 돼요. xy가 쉽게 말해서 xy가 얘보다는 작거나 같아. 그럼 xy 입장에서는 최대값을 갖는 거겠어? 최소값을 갖는 거겠어? xy가 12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xy 입장에서는 최대값을 갖는 거지. 얘보다는 작거나 같대잖아. 그쵸? 그래서 x 곱하기 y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거야. 최소값을 물어볼 수가 없어요. 다시 양변 2로 나눠서 루트 6xy는 6보다 작거나 같다 쓰고, 다시 양변 제곱하고 6xy는 36보다 작거나 같다 쓰고, 다시 6으로 나눠서 x 곱하기 y는 얼마보다? 예, 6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니까 x 곱하기 y의 최대값은 6이 되는 거지. 됐죠? 예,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게 언제? 최대값이 6이 나온다며. 그럼 xy가 얼마일 때 6이 나오는 거야? 거기까지 가라 그랬지. 예, 그럼 다시 이 등식에 성립하는 거는 a와 b가 같을 때라 그랬죠? 이거 생뚱맞게 또 x와 y가 같을 때 그러면 안 돼. 이게 아니라 산술기하 평균에서 쓰인 거를 찾는 거야. 이게 a였고요. 그쵸? 이 3y가 b였지? A와 b가 같을 때 등식이 성립한다가 되는 거야. 됐어요? 근데 두 개 더했을 때 얼마라 그랬어? 12라 그랬잖아. 두 개 더했을 때 10이니까 2x랑 3y랑 각각 얼마일 때? 6일 때가 되는 거지. 똑같다며. 6 더하기 6, 12. 이거 말하는 거야. 그래서 언제? 2x가 6일 때니까 x가 3이고 3y가 6이니까 y가 얼마일 때? 2일 때가 되는 거지. 반드시 x가 3이고 y가 2가 되어야지만 xy가 최대값 6이 나온다. 이거 얘기하는 거야. 네, 그래서 평소에 공부하실 때 이 등식이 언제 성립하는지까지 가는 것을 연습해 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다음에 2번 하나 더. x 곱하기 y가 8이야. X 플러스 2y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 요 x가 이제 a 역할인 거고, 그 다음에 2y가 b 역할인 거지. 그래서 2번 a 플러스 b는 이렇게 들어가고 크거나 같다가 되고 2루트 ab라 그랬고 x랑 2y랑 곱한 게 ab죠? 두 개를 곱하면은 2xy가 되고, 근데 x 곱하기 y가 8이라며. X 곱하기 y가 8이니까 2, 8에 16, 루트 16이니까 4죠. 2 곱하기 4니까 우변은 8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x 플러스 2y 입장에서는 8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되니까 x 플러스 2y 입장에서는 최소값이 8이 되는 거지. 이해 갔죠? 예, 그래서 최소값이라고 물어본 거야. 최대값을 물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산술기하 평균은 이 구조가 있어. 이게 뭐냐면 x 플러스 2y 합이죠, 합. 예, 합의 입장에서는 최소값밖에 못 물어봐. 예, 누구랑 누구랑 더한 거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밖에 못 물어봐요. 더한 거의 최대값을 물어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곱한 거 있지. 예, 곱한 거 입장에서는 최대값밖에 못 물어보는 거야. 아시겠어요? 다시 더한 거 합의 입장에서는 최소값을 물어볼 수밖에 없고 곱의 입장에서는 최대값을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야. 산술기하 평균에서는. 됐죠? 여기까지 정리해 봅시다.